여러분 반갑습니다. 2020년 범띠로 찾아왔습니다. 호랑이 하면 강하고 파워풀해서 에너지가 넘치고 정열적이고 정직하며 모든 일에 진취적이고 명예욕이 아주 강하기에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는 아주 큰 일을 해내는 띠가 바로 범띠입니다. 경자년에는 범띠분들 그동안 안 풀리던 문제들이 하나씩 하나씩 풀리는 아주 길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허나 전체적 운을 보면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것도 있기에 7, 8월에는 인간풍파, 관재, 교통사고 이런 문제가 올 수 있습니다. 사고가 나는 원인은 욕심에서 생기는 탁한 에너지 기운으로 사고가 나는 자연적인 현상이니 늘 감사 감사 하는 마음으로 살아가면 사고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23세 무인생 98년생 분은요, 인내심이 있고 우두머리 기질이 강하지만 의외로 정에 약하고 외로움을 많이 탑니다. 경자년에는 이성운과 유학길도 열리고 편입도 원하는 편입할 수 있는 아주 길한 해예요. 허나 부모와 갈등이 빈번하니 부모님은 쓸데없이 자식의 집착 때문에 숨쉬기 힘들고 지칠 겁니다. 집착으로 키운 자식은 사회생활에 결여가 올 수 있으니 이 영상을 보신 부모님이라면 집착보다는 있는 그대로 보아주시고요. 지적질보다는 칭찬과 잔소리보다는 배려와 공감을 해주고 자란 아이는 자존감이 아주 높아져서 명문대나 좋은 직장을 못 다녀도 부모로부터 행복이 뭔지 학습을 통해서 자랐기에 부모님도 자식한테 죽을 때까지 존중받는 효자에다가 늘 행복이 넘치는 삶을 살 것입니다. 요즘 뉴스에 보면 자식한테 맞아 죽는 부모, 폐류나 이런 기사를 볼 때마다 참 가슴이 아픕니다. 이게 다 어디서 생겼을까요? 부모님이 집착으로 욕심으로 이 아만통으로 키웠으니 폐류나를 부모가 스스로 만든 것입니다. 이해되시겠습니까? 7, 8월에는 여행시 건강 몸 조심하시면 경자년에는 아무 탈 없고 좋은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자, 23세 무인생 힘내세요. 35세 병인생 86년생 분은 포부가 광대하고 의협심도 많아 한번 믿으면 끝까지 믿는 성격이므로 자신을 돌아보지 않으면 실패가 따르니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또한 병인생분은 홍염살이 있어요. 이 홍염살이란 세수를 안 해도 이성의 눈에는 꽃으로 보이고 매력적이고 아우라가 있기에 많은 이성들의 설레이게 하고 러브콜을 받게 됩니다. 아주 좋은 홍염살이에요. 도화살하고 틀립니다. 홍염살은 지고지순하고 한번 그 사람을 믿으면 순종적이어서 끝까지 믿는 그런 살이 홍염살입니다. 허나 허영심과 멋을 부림으로 늘 지갑이 열려 있어 체계적으로 가계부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올해운은 문서운, 결혼운, 승진운, 재물운까지 들어오나 무리하게 투자는 금물이고요. 4, 5월에 결혼운, 승진운 들어오나 7, 8월에는 재물 손실이 따르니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47세 갑인생 분은요, 그동안 고비고비 넘기며 살아오느냐고 무척 정말로 애 많이 쓰셨어요. 원래 지도자격으로 크게 이름을 떨치는 분은 초년 고생을 많이 따릅니다. 인간 공부, 세상 공부에서 많은 사람 자비심으로 구제하라고 시련을 주는 겁니다. 갑인생분은 머리가 아주 비상하고요. 통솔력과 자수성가할 팔자라 생활력이 강인하고 넉넉한 배짱을 가졌으니 훗날은 명예와 재물이 넘치니 지금 힘들어도 미래를 위해 갑인생분 힘내세요. 경자년에는 부동산 문서운, 긴 도움 아주 길한 한 해입니다. 7월 안으로 문서를 못 잡으면 그 10월에 문서가 있으니 왜 이러지 하지 마시고 느긋하게 기다려보면 집장만이나 원하는 부동산을 가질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이니 잘 잡으시고요. 허나 건강에는 우울증이 올 수 있으니 우울증이 심하면 불안증, 대인기피증까지 올 수 있으니 본인이 상태가 좀 불량하다, 불면증에 시달린다, 생각이 너무 많다, 이런 분들은 이 실체가 욕망에서 생기는 원인이므로 탐진치 이 삼독에서 벗어나려면 이상을 멀리 보지 마시고 남들과 비교도 하지 마시고 지금 현재 두 팔 두 다리 이 멀쩡한 것에 감사 감사하는 습관을 가지면 마음도 편해지고 삶도 여유가 생길 것입니다. 59세 임인생 62년생 분은요, 경자년에는 진흙탕 속에 연꽃이 피어 새로운 인생이 열리는 길한 해입니다. 2019년에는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것들이 경자년을 맞아 개화이봉. 자, 이 말 뜻은 닭이 변하여 봉황이 되니 매매운과 문서운, 자식 결혼운까지 한꺼번에 이루어지는 길한 해입니다. 허나 애정운에는 빨간불이라 각별히 신경을 써주셔야겠지요. 임인생분은 정직하고 열정적이고 명예와 성취욕이 강해서 앞만 쫓다 보니 자칫 가정을 등한시할 수 있어 배우자는 이 고독이 몸부림치어 동지섣달 기나긴 밤 이 밤이 무서워서 허벅지를 찌르고 자야 하는 이런 일이 생기니 각별히 좀 신경 좀 써줘 보세요. 아침 밥상이 달라질 것입니다. 그동안 부동산 매매가 안 되어 머리를 싸매던 분은 늦어도 4월, 5월에는 매매운이 들어오니 깎아주세요 하면 그분이 주인이니 원하는 대로 해주시면 그 공덕으로 자식이나 본인이 흔들어서 따따블로 복을 받을 것입니다. 7, 8월에는 상갓집, 병문안 조심하셔야 되겠지요. 자칫 주당을 맞을 수 있으니 갔다 와서 꿈자리가 안 좋거나 몸이 이상하다면 신묘장구 대다라니 이 대비주를 많이 틀어놓고요. 기독교인이라면 찬송가를 많이 틀어놓고 문을 활짝 열고 명상을 조속으로 하시면 이 내 몸 안에 붙은 게 탁기로 빠져나가 건강해질 것입니다. 재물운도 막혔던 샘물이 흐르니 한숨 돌리는 좋은 해년이 될 것입니다. 허나 건강에는 의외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므로 이 임인생분은 주로 위장장애로 오는 신장, 방광, 전립선, 갑상선 이런 병에 많이 시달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되겠지요. 성격이 팔자라고 했습니다. 성격 따라 병이 오고 팔자도 바뀌는 겁니다. 오늘부터 감사 감사 이렇게 내려놓는 하심으로 주위 분들 칭찬을 좀 해줘 보세요. 그 공덕으로 복이 와서 건강해질 것입니다. 71세 경인생 50년생 분은요, 대체적으로 경우는 밝고 확실하지만 깐깐한 성격이므로 배우자 간에는 급한 성격과 강한 기운 때문에 이별을 하거나 각방을 쓰거나 요즘은 졸혼을 많이 하는 경인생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동안 먹고 사느냐고 고생한 배우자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보다는 쇠못으로 가슴을 후벼 파는 말로 상처로 얼룩진 마음을 달래어 보세요. 고지식해서 못하겠다면 여보, 딱딱한 나 때문에 그동안 상처 많이 받았을 거야. 못난 나 만나서 미안해요. 이렇게 작은 카드에 써서 화장품이나 꽃 속에 넣어 선물해 보세요. 그것을 보는 순간 그동안 왼수 같았던 그 증오와 미움이 한꺼번에 사라질 것입니다. 직업은 장기적인 것보다는 새롭게 시작되는 직장이 생기는 한 해이고요. 문서도 들어오지만 욕심을 내면 안 되는 거라 작은 거에 만족하시고요. 솔로인 분은 마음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친구나 연인이 생길 수 있고요. 건강은 혈액순환 장애로 오는 혈액질환, 심근경색, 혈압, 당뇨 문제 올 수 있으니 너무 잘 드셔서 생기는 것이므로 현미와 채소로 소식하시면 건강해질 겁니다. 자, 이렇게 범띠분들 2020년 경자년 한 해 운세를 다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삶이 불행한 이유는 원하는 대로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좌절과 세상이 다 무너지는 줄 알기에 이런 마음을 가졌기에 불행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의 관점만 보면 불행이 오는 겁니다. 행복도 불행도 내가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욕망으로 그렇게 만든 겁니다. 자, 오늘부터 생각을 싹 바꾸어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 행복 스스로 만들어 보세요. 멋진 인생이 펼쳐질 것입니다. 오늘도 살아있음을 감사드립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입니다.